제발 끝나지 마. 끝나면 안 돼. 지금 13화? 12화? 13화 같은데? 끝나면 안 돼. <gasps> 어? 아, 안 끝났네? 에필로그. 아, 에필로그 끝났잖아, 씨.
나의 인생은 무비 오늘도 한 장면은 슛.
자, 13화 제목 Love Actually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짧네? 둘 다 옷 예쁜 거 봐. 뭐야? 휴지 좀? 무슨 일이야? <laughs> 잘 시간이야. 10시 어떻게 자? <laughs> 바로 잔다 나도. 뽀뽀. 아우 개죽겠다. 어우 야씨, 뽀뽀하면서 문 열기 개사기잖아. 아, 은연중에 자꾸 생각나나? 그래, 뭘 생각해. 아니 근데 너네는 막 싸워서 헤어진 게 아니잖아. 귀엽다. 근데 핸드폰으로 저러고 있네. 엔허스. 어머나, 우리 형이 연애하는 모습을. <laughs> 문화 충격? 10년차 커플은 달라. <laughs> 뭘 뭐야, 다시 만나는 거지. 지웅이 알지? 나는 왜 몰라? <laughs> 너무 서운해. 울어. <laughs> 귀여워. 팀원들도 다 알겠는데? 맞는 것 같죠. 이제 예인씨가 팀장님 뭐 좋은 일 있으세요? 를 대표님이 물어보시나? 아, 다시 또 소엔이랑? <laughs> 대표님 귀여우시네. 지용? 얘네는 전화를 안 받아 아무도. 또 편집해. 그러니까 상태가 동태눈이던데? 데뷔 10주년? 아, 스캔들. 어? 아, 유튜브를 아는구만. 연봉 30%? 엥? 뭐야, 뭐 마셔. 엥? 카톡. 그러니까 왜 이렇게 심플하게 해? 예인씨? 연기 너무 잘한다. <laughs> 말 너무 잘해. 귀엽다. 조금 옷이 달라진 것 같은 느낌. <laughs> 귀여워. 뭘 흘렸대. 코트가 근데 좀 부담스러운데? <laughs> 귀여워. 무장해제 웃음이네 그냥. 리액션. <laughs> 잘못 학습했어. <laughs> 갑자기? 손? 엄청 커. 어? 오렌지 주스 맛있겠다. 코트 안에 또 코트가 있구나. 저 니트는 깔별로 다 나오나 보네. 야! 소세지. 아, 조심할걸. <laughs> 적응 안 돼. <laughs> 이게 뭐지? 어디야, 성동가? 어떻게 할 거야? 여기 우리밖에 없네. 잠깐, 응? <laughs> 뭐야, 미라. 우와, 너 오늘 이상하다. 다 알아차렸어. 전기. 맞아, 맞아, 맞아. 그리고 너무 예뻐. 아유, 입장이 많이 바뀌었네. 그래, 그냥 좋아. 내가 하고 싶은 거? 뭐? 휘영동? 뭐야? 아, 짠. 솔로 앞에 두고 3인칭. <laughs> 소리 화이팅. 연애란 참 먹는 것만 봐도. 엥? 아, 속쓰리야? 아, 너 어제 몇 시에 들어온겨? <laughs> 정신 안 차려? 아이고, 좋겠다. NJ 숙취해소제네. 그러니까 문자 하나로. 에휴, 짱 싫어. 그럴수록 더 갖고 싶단 말이지. <laughs> 꼼지락 꼼지락. 그럼 밥 사요. 연락하고 싶어 미치는구만. 해 그냥. 고드름이 너무 살벌하게 맺힌 거 아니야? 고드름 아니야 저거? 뭐야, 별론데? 처음 만나는 사람이랑 노는 거 재밌는데? 연하 안 만나. 묘하네 기류가. 체란스. 그냥 사람을 대하기가 너무 쉬. 어? 얘가 왜 여기 왔지? 부탁했나? 뭐야, 자기가 알아서 왔나? 웅이의 시선에서 너무 별로야. 이 식사 어떻게 만들어진 거지? 그래, 일적으로 왔으면 괜찮다. 너 나한테 묘하게 선 긋는 것 같다. 거짓말을 못해 얘가. 아휴, 복잡하다. 아, 웅이 만난다고 해. 왜 안 해? 씨, 화면 바뀌었어. 8시? 1시간밖에 안 남았어. 저게 왜? 냉동실, 냉장이나 그런 거에 안 넣었나? 여기서 뭐해? 아휴, 어떡해. 분위기가 오늘 난리 나는 거 아니야? 조개탕에 술에 <laughs> 누나의 무서움 보여주네. 뭐야? NJ? 안 돼. 안 돼. 같이 나가. 그냥 나가. 귀엽다, 귀여워. 그냥. 어? 오해 생기나? 반찬을 들고 어디로 갈까? 아, 체란스 안 돼. 못 들어가. 밥 사왔는데. 그냥 해. 그냥 해. 다 각자의 연애를 하는 거야. 아씨. 비활성화한 거 활성화했구나. 그 장면 같은데? 왜 이렇게 성공어? 어? 아이고, 다 말했네. 그냥 말한 거나 다름이 없네. 시간이 없다는 것도 아니고. 짝사랑하는 사람들은 지웅이한테 이입해서 보겠네. 아, 할머니 도장 깨기 하러 왔구나. 나보러 옮겨? <laughs> 거의 뭐 테이머인데 테이머. <laughs> 네, 진짜 귀엽다. 29살들이 저렇게 귀여울 수가 있나? 어? 뭐 껴있나? 어, 뭐야? 뭐야? 헉, 초대했어? 아, 에? 유예야? 그저 연수. 아, 잠깐만. 이제 연수가 그런 생각하겠네. 자기 때문에 꿈을 못 펼칠 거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? 제발 끝나지 마. 제발 끝나지 마. 끝나면 안 돼. 지금 13화? 12화? 13화 같은데? 끝나면 안 돼. <gasps> 어? 아, 안 끝났네? 에필로그. 아, 에필로그 끝났잖아, 씨. 라이터. 담배도 없고. 체란스. 그건 영화는 영화일 뿐이고. 아, 체란스는 또 어떡하냐. 아, 13화가 이렇게 끝나버렸어. 할머니랑 좀 많은 대화를 한 것 같은데? 13화를 본 느낌. 저도 학생 때 그 만나고 있던 친구 어머님이랑 시장에 장을 보러 간 적이 있었거든요. 약간 사위처럼 학생이었는데 그게 너무 약간 행복하기도 했고 뿌듯하기도 했고 약간 그랬지. 아무튼 다음 이야기 봐야겠다. 뭐야, 아, 이제 3화밖에 안 남았는데 뭘 또 이렇게 아직 갈등이 남아있어. 왜. 그만해. 하, 이렇게 다 봐버렸네요. 13화까지. 최대한 빨리 편집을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